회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 국회의원 예비 후보에 출마했던 이석형 전 산림조합 중앙회장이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휴장한 한 골프장에서 지난 십구 일 골프를 쳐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 지금 오늘 아침에 나오신 건 뭐, 무슨 일 때문에 나오신 거예요? 예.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 등 안간힘을 쓰고 있는 가운데 휴장한 골프장에서 골프를 친 이석형 전 산림조합 중앙회장.
회장님은 지금 여기에서 지금 치셔야 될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으신가요?
골프장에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예방을 위해 이월 이십삼 일부터 휴장합니다 라는 광고문이 버젓이 입구에 붙어 있습니다.
이월 이십삼일부터 휴장한다고 그렇게 하시더만은
아, 아, 회장님한테 어제 여기요.
어제도 치시고,
아, 우리 그 이남경 회장님한테 양해를 구했어요.
예.
좀 이해해 주세요.
그 양해를 구하신다 해놓고 지금 다른 분들은 지금 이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삼일부터 여기 지금 휴장한다 해놓고 지금 와서 지금 이렇게 치셔도 되십니까?
음. 아니, 나는 그걸 잘 모르고 왔는데, 좀
어제는 그럼 어떻게 알고 치셨어요?
어제도 나는 모르고 왔거든. 그래서 어제 회장님이랑 만나서 좀 양해를 구했어요. 미안합니다. 아니, 고향에 왔다가, 고향에 왔다가, 이제 친구들이요.
예.
나와서 좀 불러서 왔어요. 미안합니다.
그럼 어제도 친구분들이 부르셔갖고 나오셨나요?
아, 요즘 좀 뭐 마음이 그래서 어제 고향 산소에 왔다가 친구들이 말씀해서 그렇습니다.
예. 예.
미안합니다.
휴장에도 불구하고 골프를 즐긴 것에 특혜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삼일부터 시장한다고 그렇게 지금 광고를 해놨지 않습니까? 앞에요.
예, 예, 예.
근데 거의 무단으로 들어가서 운동을 할 수 있나요?
아니, 무단으로 들어가지 않아.
예.
잔디 관계라, 뭐죠. 우리, 저, 고문이세요, 그분이.
예.
고문이신데, 잔디 관계 우리가 모래를 전부 다 깔았거든요.
예.
그 구장 관계를 잘 아셔서 한번 구장 한번, 그 뭐, 구경하면 어찌, 한번 해보면 어찌겠어요. 그 내가 그렇게, 아이, 그러시면 해보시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런데 지금 이런 시국에 지금 골프장 지금
예, 예. 아, 그분은 더 잘 알고 계시대요.
그래요?
어저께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이고, 그 뭐, 더 할 필요 없이, 아이고, 이렇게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뭐 공 치려고 한 거다.
아.
아, 잔디 괜찮아 좋습니다 하고 이 얘기를 사전에 저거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제 그 관계를 얘기하시대요.
그러면 잠깐만요. 왜 개장 안 하신지 알고 계신가요?
아, 모르고 왔죠. 그냥.
여기는 지금 이십삼일부터 휴장, 휴장 기간이에요.
그랬다고. 그랬다고 당신이 할 일이 뭐가 있어? 어? 뭘 잘못했어요?
지금 제, 아니 여기는 잘못된 게 지금 잘못된 게 아니, 휴장인데 왜 들어와셔서 치시냐고요?
그러려고 기자예요?
예, 예, 예.
어? 에이, 인생 그렇게 살지 말어.
아, 알겠습니다.
어?
예, 예.
인생 그렇게 살지 말어.
아니 여가 뭔 저기라고 지금 신문에 내리고 있어요 지금.
얘, 얘 더러운 놈의 새끼.
아, 지금 휴장 기간이에요, 여기는요.
아 유장기관이 우리 회원들이 와서 치는
예.
기자이가 뭐시야, 이 더러운 새끼야.
건데.
에이, 진짜 말도 안 나.
할 일이 따로 있지.
진짜.
이런 것이 무엇이야? 우리가 나쁜 길 했어?
아니, 아니 아침에 운동 조금 저기 다 아침에 조금 하니까 아 그것 조금 하고 있는데 진짜 웃기네.
골프를 같이 치던 한 지인은 코로나십구로 막말을 하는 등 휴장한 골프장에서 골프 좀 치는 게 무슨 잘못이냐며 골프채로 취재진에게 위협을 가하려는 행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골프를 친 당사자들은 무엇이 잘못이냐며 되묻기도 했습니다.
아니, 아니, 누구지, 누구, 어떤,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회원이다 이게 우리 회원이 날마다 다녀 회원.
이석형 전 회장은 카메라를 손으로 막으면서 취재에 대한 강한 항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마스크 한번 내려주세요.
취재진이 얼굴을 보여달라고 하자 코로나십구로 휴장한 장소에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못 벗는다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그럼, 이, 저, 이,
똑바로 살아, 이 새끼야.
그러니까,
지금 일구 코로나 때문에 와, 마스크 못, 못 벗어.
아, 그런데 운동하고 계세요?
사회적 거리도, 거리도 몰라?
그럼 운동하고 계세요?
사회적 거리도 모르냐고.
운동한 거 상관없잖아요. 왜 그래 진짜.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 등 안간힘을 쓰고 있는 이때에 골프장 회원이라며 코로나십구로 휴장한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되냐며 되묻기도 했습니다.
아, 잘하셨네요, 그러면. 아, 그러면, 저희, 그럼, 이, 저, 이십삼 일부터, 어, 그, 저, 뭐, 하실 말씀 없나요, 지금?
이석형 전 회장은 하실 말씀이 없냐는 기자의 질문에 면목 없다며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신 거에 대해서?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만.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한편 인심이 있다고 생각했단가?
예.
어, 그래서, 어, 여기, 여기도 열었는 것 같다 하고 왔어, 어제.
뉴스창 이종현입니다.